비 온다고요? 아, 오늘도 비가 와요? 제가 봤을 때 제가 날씨 요정이라고 되게 쨍쨍하다는 그런 얘기를 들었던 것 같은데 비가 옵니까? 어허, 비가 온답니다, 여러분. 그걸로 가시죠.
이 소리는 영웅시대 팬분들이 비와 당신 노래를 듣고 싶어 밖에 비 온다고 떼쓰는 소리입니다.
이젠 당신이 그립지 않죠. 보고 싶은 마음도 없죠.
이 그림을 그리고 나서 떠오르는 노래가 비와 당신이었습니다. 가죽 잠바에 엄지손가락을 살짝 깨물고 시선은 우리를 보고 있는데요. 영웅님의 선하고 예쁜 눈이 참 매력적이에요. 그래서인가 눈동자 표현에 특히 더 정성을 들여 그려보았습니다. 제가 영웅님의 팬이 된 그 시작은 우연히 TV 채널을 돌리다 영웅님의 노래를 듣게 되었는데 눈물을 엄청 흘렸던 기억이 납니다. 그 노래는 어느 60대 노부부 이야기예요. 그 노래를 시작으로 영웅님의 매력에 빠져있지요. 노래에 빠졌는데 센스 최고 입담과 귀여운 춤 실력과 재밌는 표정에 놀라고 어린 나이에 자신의 꿈을 이루기 위해 열심히 살아온 이야기에 반하고 영웅님의 나날이 예뻐지는 미모와 패션에 감탄하고 있답니다. 그런 영웅님 덕분에 저의 인생에 활력이 더해졌답니다. 영웅님처럼 건강하고 날씬한 젊음을 유지하려 운동도 시작하게 되었고요. 오랜 꿈이자 로망이었던 수채화를 독학으로 완성하고 영웅님을 그려오면서 나날이 저의 그림 실력이 일취월장하고 있답니다.
저희 인물화 그리는 취미는 10년쯤 된 것 같아요. 대학 때 디자인을 전공했지만 졸업 후 10년 넘게 그림에 손 놓고 있다가 어느 순간 인물화에 끌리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연필 소묘로 시작을 했고요. 색연필로 그린 인물화를 보고 반하게 되어 그때부터 집에서 연예인 사진 보고 그리기 시작했답니다. 그렇게 색연필로 그리다가 오일 파스텔로 그려보기도 하고 아크릴 물감으로 그려도 보고요. 그러다가 수채화로 시도를 해봤는데 와, 제대로 망했었지요. 그때부터 영웅님을 더 예쁘게 예쁘게 그리는 게 저희 최종 목표였어요. 피부색은 맑고 깨끗하게, 머릿결은 곱게 풍성하게 산뜻한 색감으로, 특히 눈과 입술은 영웅님의 핵심 포인트로 아름답게 이쁘게, 배경도 화사하게, 손가락도 사랑스럽게, 그렇게 이쁘게 그리려고 노력 중이에요. 댓글을 읽다 보면 요즘 특히 부쩍 예쁘게 그려줘서 고맙다는 글들이 자주 보여요. 그래서 요즘 저희 입꼬리가 자주 올라갑니다. 출근하는 차 안에서는 영웅님의 노래로 아침 저녁으로 힐링하고 있고요. 퇴근하는 차 안에서는 집에 가서 영웅님 그릴 생각에 설레고, 집에 와서는 그림 그릴 영웅님 사진 고르면서 설레고, 그림 그리면서는 영웅님이 어떤 모습으로 완성될까 설레고, 그림 완성하고 이렇게 자막 넣고 영웅님 목소리 편집하면서 설레고, 그림 올리고 나면 저의 그림을 좋아해주시는 분들의 댓글과 좋아요에 설레고 그런답니다.
오늘 드디어 서울 콘서트 티켓팅 일정이 나왔어요. 10월 27일 8시 티켓팅 예매 오픈인데요. 꼭 반드시 가고 싶습니다. 정말 영웅님 덕분에 새로운 경험들을 하고 있습니다. 피케팅이라는 단어도 올해 처음 알았고요. 피케팅이란 피 튀길 정도로 치열한 피케팅이라는 뜻. 8시 티켓 예매 오픈 시간에 접속해도 콘서트 예매를 못할 수 있다는 것도 올해 처음 경험했답니다. 영웅님 굿즈도 저희 개인 소장으로 처음 만들어봤고요. 응원봉, 팬클럽 후드티도 처음 구입해보았고요. 처음 해보는 경험들이라 더더욱 설레고 재미있어요. 아, 그리고 요즘 제가 가장 기분 좋은 건 제가 그린 영웅님 그림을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많아지고 있는 것이 제일 신나고 설레고 있답니다. 요즘엔 천사와 같은 착한 눈을 지니고 계신 분이 많아서 댓글 폭풍 칭찬을 많이 받다 보니 안 먹어도 배가 부르답니다. 아, 물론 잘 먹고는 있습니다. 칭찬 댓글 덕분에 더 멋지고 이쁜 영웅님을 그릴 힘을 얻고 있답니다. 항상 지금처럼 천사 같은 착한 눈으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랜만에 영웅님 이야기 그리고 저의 이야기를 하다 보니 영웅님 그림이 거의 완성되었습니다.
이번 영웅님 그림은 너무너무 제 마음에 쏙 드네요. 영웅님도 영웅시대님들도 건행하세요.
비 온다고요? 아, 오늘도 비가 와요? 제가 봤을 때 제가 날씨 요정이라고 되게 쨍쨍하다는 그런 얘기를 들었던 것 같은데 비가 옵니까? 아함, 비가 온답니다, 여러분.